항상 설레는 마음으로 시즌 준비하고 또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팀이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잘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팀원들하고 또 이렇게 또 똘똘 뭉쳐서 좀 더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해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 잘 안 해봤는데 또 벌써 그렇게 됐네요. 예. 그래도 팀에서 이렇게 인정을 많이 해주셔서 기분 좋은 것 같고 또 그에 맞는 또 책임감을 가지고 조금 선수들 이끌어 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위에 선배님 계시고 밑에 어린 친구들도 많다 보니까 제가 중간에서 이제 어린 친구들이 저한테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알려주고 이제 선배들하고 밑에 후배들하고도 잘 이렇게 될 수 있게끔 중간 역할을 좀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준우 형이 안 그래도 잘 이렇게 준우 형하고 소통을 많이 하는 편이라 준우 형께서도 이제 저한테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전달하는 그런 약간 조장 느낌으로 하고 있거든요.
조장 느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준우 형하고 저하고 이제 소통을 하면서 또 제가 뭐 투수들한테 뭐가 필요하다 싶으면 이렇게 제가 말하고 또 저희한테 뭐가 필요하면은 준우 형한테 요청을 해가지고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제가 이으려고 중간에서 이렇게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애로사항 딱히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승민이 형이나 이제 명호 형이나 이렇게 중간에 있는 형들이 또 같이 이렇게 앞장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또 준우 형도 저희 생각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큰 애로사항은 일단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직 제 말 잘 안 듣고 이렇게 한 후배는 <laughs> 없어가지고 다 잘 융화돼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준원이 아니야? 준원이?
준원이요?
준원이 아니야?
아니, 준원이도 말은 잘 듣습니다. <laughs> 한 번씩 생각이 좀 다를 뿐이지 나쁜 애는 아니니까 절대 그렇게 쓰면 안 되고요. 준원이도 자기 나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선수라면 누구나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렇게 많이 던졌기 때문에 11월 중순 이렇게 해서부터 이제 회복이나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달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회복하고 몸을 다시 채워넣는 운동이나 이런 부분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또 아무래도 건강하게 시즌을 나는 게 또 올해 또 그렇게 잘할 수 있는 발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적응이라기보다 항상 자리의 무게에 대해 도전하고 그리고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 그 자리가 저한테 잘 맞는 옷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항상 준비하고 마운드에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저 항상 제가 시즌을 준비할 때 10승을 하겠다, 20세이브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하고 이게 시즌을 임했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 항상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기록이나 이런 부분은 좀 따라온다 생각하고요. 건강하게 한 시즌을 보내는 게 올해 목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이 머리에 관심이 많은지 잘 모르겠는데 좀 더 마운드에서 저만의 색깔을 표현하기에 적합한 게 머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또 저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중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조금 더 길러볼 생각인 것 같습니다. 투수 입장으로서 스트라이크 존이 늘어나는 거는 또 공격할 수 있는 곳이 조금 더 많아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또 어떻게 확실히 어떻게 된다라고 저희가 시합을 아직 안 해봤어서 느끼지 못했으니까 아무래도 시범 경기나 이렇게 하면서 그 스트라이크 존에 적응을 하다 보면 조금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될지 방향이 좀 나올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시합을 나가서 타자들이 생각을 많이 하게끔 하는 게 투수가 이길 확률이 좀 높아지긴 하지만 짧은 이닝에 조금 더 힘으로 승부할 때는 슬라이더가 조금 다른 구종에 비해서 가치가 조금 제가 생각하고 이제 얘기하시기에 이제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커브나 포크볼을 더 완벽하게 가다듬어서 이렇게 완벽한 구종을 만들어 보자라고 생각한 게 좀 슬라이더를 안 던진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슬라이더에 피안타율이 좀 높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떻겠냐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해주시니까 받아들이는 것도 제 몫이고, 또 슬라이더를 아예 안 던진다기보다는 연습할 때 계속 던지고 시합 때도 언제든 던질 수 있게끔 가다듬어 놓고 연습도 피칭할 때도 하고 하는 편이라 언제든지 던질 수는 있는데 또 레퍼토리가 어떻게 변할지는 아직 시합을 또 진행하다 보면은 늘어날 수도 있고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지만 이제 딱히 야구장에 대해서 그런 커서 편하다 이런 느낌보다 자기한테 좀 안 맞는 구장, 맞는 구장이 좀 선수들마다 있다 생각해요. 그런 부분이 차이인 거지 좀 멀어졌다 해서 더 잘할 것 같고 이런 느낌은 없지만 아무래도 멀어지면은 저는 이제 뜬공 투수다 보니 홈런을 좀 많이 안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 수비들한테 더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그런 생각은 드는 편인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네. 아니요. 그런 부분이라기보다 그거는 그냥 단순히 그냥 기록적으로 그냥 그렇게 된 거지, 제가 사직이 불편해서 이런 부분은 절대 아니고요. 그냥 운때가 안 맞았다든지 아니면은 제가 나갔을 때 조금 좀 부족했다든지 그 시기에 맞물려 가지고 사직에서 실점을 많이 한 게 아무래도 그런 수치나 기록이 좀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사직에서 던지는데 불편하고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편하고 좋습니다. 홈구장이기 때문에. 네. 어느 정도 이제 이 시합을 나갈 때 상황이나 어떤 제가 이제 몸 관리하는 거나 이런 부분이 정립이 조금씩 하는 기간만큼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이제 트레이너님들한테 도움을 늘 많이 받기 때문에 트레이너님들이 몸 관리 잘 해주시고 또 스케줄을 이렇게 조율하면서 이건 좋겠다, 아니면 이 운동은 좀 빼고 회복에 집중을 하자, 이런 식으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하시기 때문에 항상 트레이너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몸 관리를 좀 더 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조금 나가서 이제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불펜 안에서 이렇게 저 혼자 땀을 낸다든지, 그리고 땀을 내고 나서 섀도우 피칭을 하고 이렇게 팔을 빨리 풀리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나가는 정도 있고요. 그리고 나가기 전에 물 한 잔, 물 한 모금 하고 가는 게 루틴이라면 루틴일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이렇게 <laughs> 소개가 돼가지고 또 저는 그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그런 좋은 장면을 카메라 감독님께서 담아주셔서 몇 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해 주셨다시피 약간 부상에 대해서 항상 선수들은 걱정을 가지고 있고 부상 관리에 항상 신경을 많이 쏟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 쓰고 아무래도 더 많이 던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많이 신경 쓰고, 그리고 마운드에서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의 투수가 되는 게 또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도 그렇고 내후년도 그렇고 항상 조금 더 조금 더 안정된 투수가 되는 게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라인 무거운 공하고 이제 니키 코치님께서 이렇게 주셨는데 프로그램을 따로 이렇게 옆에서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는 것 같고, 새로운 코치님이 오셔서 새로운 방법을 또 하나 제안해 주신 거라 또 한번 새로운 걸 받아들이고 도전해보고 하면서 또 이것 또한 또 부상 없이 풀시즌을 치르기 위한 저희에게 어떤 하나의 스케줄을 주신 거니까 또 한번 도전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기억하기에는 항상 첫날, 둘째 날, 첫 턴 지나고 둘째 턴부터는 웬만큼 들어가서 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또 한 턴에 한 번 정도 불펜 피칭하고 또 나름의 이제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또 한번 시도하고 또 도전해보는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준용이나 진웅이 같은 경우도 기술적인 부분은 저와 다르고 자기만의 기술이 있을 테니까 마운드에 올라가기 전에 생각이나 어떤 생각을 하고 올라가면 좋겠다. 또 예를 들어 반대로 물어봤을 때 이게 잘 안 돼요, 저게 잘 안 돼요. 일단 시합을 나가야 되면 그런 생각보다는 시합에 나가서 집중하고 이런 항상 멘탈적인 부분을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기술적인 부분은 이제 가끔 하긴 하는데 주로 이제 생각하는 거에 있어서 이 생각이 맞는지 이렇게 물어볼 때가 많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 공 던지는 걸 정확히 잘 못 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또 좀 약간 좀 젠틀하고 약간 저희하고 좀 잘 어울리려고 하는 성향인 것 같고 좀 더 아직 얘기를 많이 해보고 같이 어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피칭하고 원래 했을 텐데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좀 늦춰서 그냥 할 것 같습니다.